가구, 자연 본연의 아름다움에 눈뜨다. 인위적인 가공은 최소화하고 자연의 숨결은 최대화한 오직 내 아이만을 위한 특별한 원목 가구, 아기나무 공방으로 핫스팟인 용산이 안내합니다. 한눈에도 세련된 현대 건물, 그런데 이곳과는 사뭇 어울리지 않는 공간이 있었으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기나무 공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순수한 자연 내음이 가득한 이곳은 바로 아기나무 공방입니다.
나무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장난감이나 가구, 소품, 인테리어 용품, 집, 나무로 만들 수 있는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오직 원목을 비롯한 천연 재료만을 사용, 최첨단 목공 장비로 정확하게 제작해 소비자들의 신뢰를 쌓고 있는 아기나무 공방. 그 바탕에는 오랜 시간 지켜온 나무에 대한 열정과 집념이 있었습니다.
애들한테 하나씩 만들어 줬죠. 가구, 뭐 흔들목마라든지 애들 그 장난감들을 만들어 주다 보니까 이제 주, 주위 분들이 자기도 사고 싶다, 만들어 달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공방이 돼버렸어요.
내 딸아이가 사용할 가구라고 생각하니 어느 하나도 대충대충 소홀히 할 수 없겠죠.
제가 이렇게 나무로 뭘 만들고 가구 만들고 장난감 만들고 말대로 모든 거를 다 만들 수 있으니까.
나무와 함께한 시간만큼 자신감 충만한 대표님. 그래서 제작진이 직접 검증에 나섰습니다.
이것도 혹시 좀 가능한가요?
예, 어, 어떤 건데요? 겁나네. <laughs>
이건데요.
어딘가 난해하고 독특한 디자인의 작품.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거, 이걸 어떻게 나무로, 나무로 만들라고요?
네. 이것도 좀 가능하세요?
음, 예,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예, 예.
그럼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요?
네.
예, 어, 만들어 보죠, 뭐, 그럼.
당황하는 기색도 잠시 금세 평정심을 찾고 작업에 돌입하는 대표님. 미션 첫 번째 단계, 기초 중의 기초 도안부터 신중하게 그리고요. 곧이어 능숙한 손놀림으로 원목을 재단한 후 슬슬 기계에 시동을 걸고 본격적인 작업을 준비합니다.
이어 미션 두 번째 단계, 컴퓨터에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프로그램한 이미지 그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원목을 다듬고요. 대망의 미션 세 번째 단계, 레이저로 섬세하게 모양과 글씨를 새겨 넣으면 되는데요. 아, 그 어떤 기다림이 이리도 간절할까요? 종이 속의 작품이 눈앞에 실체로 탄생하는 역사적인 순간. 뿌듯한 표정으로 작품을 바라보는 대표님. 어떠세요? 이만하면 자신감 충만할 만하죠?
가구에 대해서, 이 나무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알리고 싶어요. 뭐, 이, 어, 이, 꼭 디자인이 이쁘고 색상이 이쁘다 해서 그게 좋은 가구가 아니라는 거. 말대로 이 서랍 밑판이나 아니면 책상 밑에 어떻게 만들어져 있고 안 보이는 부분은 뭘로 고정을 해서 그렇게 결합을 했고 그런 거를 좀 많이 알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서, 이 소비자들이 눈이 높아져야지 공방들도 질이 높아지니까.
이렇게 짧았던 첫 만남도 끝나고 아쉬워하는 제작진에게 들려온 반가운 소식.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대규모로 나무 가구 제작이 이루어진다는 첩보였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쌀쌀한 이른 아침부터 나무를 재고 자르고 서툰 손놀림으로 각자 가구 만들기에 여념이 없는 사람들. 그 틈에 나무를 자유자재로 다루며 엄청난 존재감을 나타내는 한 분, 바로 우리 대표님이네요.
결손 가정이나 뭐 차상위 가정들, 좀 못 사는 그 가정들에 가서 찾아가서 어떤 가구가 필요한지 실제로 가서 조사해가지고 이제 여기 임직원들이 이제 만들어서 공사해드리는 그런 거죠. 예.
이처럼 따뜻한 마음이 담긴 가구를 어찌 사랑하고 아끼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오늘 처음 뵈인 분인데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앞으로 내가 써먹을 수 있는 기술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공사하는 마음도 같이 공감할 수 있고 참 좋습니다.
예, 힘들죠. 힘들어도 뭐, 뭐 직업이고 또, 또 제가 좋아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그게 힘들 줄 모르고 하는 거죠. 예, 즐겁습니다.
사회가 발전할수록 점점 사라져가는 자연. 아기나무 공방에서 자연과 마음이 만드는 가구의 즐거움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